단원마무리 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선분 AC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우선 삼각형 ABC에서 이 AC에 해당되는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이 전체 삼각형 ABC와 닮음인 삼각형을 찾아보면 각 B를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삼각형 EDBE도 되겠죠. 그러면 삼각형 ABC와 공통인 각 B를 가지게끔 순서대로 적어주면 삼각형 EBD 얘네가 닮음인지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자, 선분 AB에 대응하는 변이 선분 EB, 그리고 선분 BC에 대응하는 변이 선분 BD다. 그럼 얘네 길이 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선분 AB 대 선분 EB, 그리고 선분 BC 대 선분 BD 두 개가 일정한 비를 가지는지. 자, 그럼 선분 AB가 문제에서 20cm고 선분 EB가 문제에서 EB가 12라고 제시되어 있죠. 그럼 20 대 12는 더 간단한 자연수비로 고쳐주면 5대 3이 된다. 그 다음 선분 BC가 문제에서 15라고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15 대 선분 BD의 길이는 9 고쳐주면은 5대 3. 자, 길이 B가 일정하고 각 B는 공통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삼각형 ABC와 삼각형 EBD는 닮음이다. 어떤 닮음? SAS 닮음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삼각형이 닮음이면 닮은 비가 지금 5대 3이라는 거죠. 자, 닮은 비 5대 3을 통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길이가 선분 AC다. 선분 AC에 대응하는 변이 선분 ED입니다. 그러면 선분 AC 대 선분 ED가 5대 3이라는 닮은 비를 유지해야 되는데 선분 AC 길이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고 선분 ED가 문제에서 E부터 D까지의 길이가 6이라고 제시되어 있죠. 여기를 6 적어주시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 써서 비례식 풀어주면 3 곱하기 선분 AC가 6 곱하기 5 해서 30 되고 선분 AC는 10cm가 됩니다. 정답은 10cm입니다.